이런 유분을 줄여주는 제품을 사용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쉐딩하면서 베이스가 벗겨지거나 까지거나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철 모공 절대 안 보이는 매끈한 피부 표현을 하는 방법 여러 가지 팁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저랑 비슷한 고민을 갖고 계셨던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모공, 요철, 유분, 피부결, 그리고 지속력까지 이런 부분에 고민이 있어서 영상을 클릭하고 들어오셨을 텐데요. 저는 메이크업의 지속력이 유수분 밸런스에서부터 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저 같은 수부지분들은 기초에서부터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기초를 빠방하게 하자니 나중에 베이스가 무너질 것 같고, 또 그렇다고 기초를 살짝 덜 하자니 유분이 또 폭발하고, 그래서 그 중간 지점을 잘 찾아야 하는데요. 근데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일단 나중에 프라이머 제품이나 매트 쿠션이나 뭐 파우더를 사용하는 것 이전에 이런 유분을 줄여주는 제품을 사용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유분을 줄여주면 수부지는 당연히 건조할 수밖에 없어요. 유분이 올라오기 이전에 피부가 정말 바싹바싹 마르는 아주 건조한 피부란 말이죠. 그래서 그 후에 수분을 짱짱하게 챙겨줄 제품들을 층층이 쌓아가 주시면 돼요. 일단 가장 먼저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이 블랙 패드 먼저 사용을 해줄게요. 저는 이걸 너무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제가 유분을 줄여주는 기초 제품들을 재작년부터 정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어요. 각각 제품들의 장단점이 확실히 있고 사용 방법이나 사용 단계나 뭐 사용하는 양이나 유분을 줄여주는 양이나 뭐 민감한 피부에 반응하는 정도나 그런 것들을 정말 세세하게 분류를 해서 제품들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제 날이 슬슬 따뜻해지니까 한번 영상을 준비해보려고 하는데, 아무튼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민감한 피부거든요. 이런 유분을 줄여주는 제품들이 유분을 드라마틱하게 줄여줄수록 약간 자극이 있는 편이에요. 근데 얘는 진짜 데일리로 하루에 두 번씩 쓰고 막 그래도 민감한 피부에도 전혀 지장이 없는 적당한 정도까지 유분을 차근차근 줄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걸 한번 해주고 나면 살짝 쫀쫀하게 마무리가 돼 있는데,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이 에스네이처 아쿠아 오아시스 토너, 이걸로 속수분, 겉수분을 모두 채워줄 거예요. 저는 손바닥에 덜어서 이렇게 크게 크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고 난 피부는 살짝 은은한 광이 돌면서 어느 정도 수분광이 채워진 느낌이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이 BONAMEDUSA ORANGE SKIN DELETE 이 프라이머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손등에 이렇게 덜어놓고 이쪽에서 시작해서 얇게 얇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프라이머를 도톰하게 바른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 프라이머를 여러 번 사용을 해보니까 어느 정도 표면에 픽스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얘를 이런 형식으로 픽스를 해서 발라놨는데 피부가 이렇게 당겨지잖아요. 그러면 이쪽 부분이 살짝 갈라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볼을 누가 이렇게 당기지 않는 이상 피부가 늘어날 상황이 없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 뭔가 이 표정 근육을 많이 쓸 수 있는 부분이 요 인중이거든요. 코 밑부분. 아주 그냥 손에 남은 잔량 정도만 살짝 쓸어주시는 게 좋아요. 전체적으로 정말 얇게. 이 프라이머를 써주고 안 써주고도 정말 메이크업 지속력에 큰 차이가 생겨요.
근데 프라이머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정말 잘 써주셔야 피부 표현도 예쁘고 지속력도 좋아집니다. 얼굴이 요만큼 면적이 있다고 해서 이 전부를 발라주시지 않아도 돼요. 뭐 유분이 올라온다고 해서 뭐 이 턱 밑까지 줄줄 이렇게 나오진 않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모공 커버가 필요하고 유분이 좀 잘 도는 이 얼굴 중앙부 이 부분 위주로 얇게 펴발라주고 있어요. 이런 부분만 발라주셔도 지속력과 피부 표현이 예쁘답니다. 이렇게 프라이머를 바르고 나서는 약간 실키하게 바뀐 느낌이 들죠? 보통은 이런 모공 프라이머가 유분을 잡는 제형이 많아요. 이 프라이머를 사용할 때 살짝 기초가 더해져야 돼요. 왜냐하면 프라이머가 뽀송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평소에 바르는 느낌보다는 살짝 건조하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지성이나 수부지신 분들은 기초 양이 좀 많아지는 걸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프라이머를 사용할 때 기초를 살짝 한 10%, 20%만 살짝 더 추가해서 이 부분에 좀 더 발라주시면 수분도 잡고 프라이머의 효과도 잡고 피부 표현도 잡고 여러 가지 밸런스가 잘 맞아질 겁니다. 다음은 이런 다크서클이나 홍조가 너무 심한 부분에 커버를 살짝 해줄 때 더샘 트리플 팟 컨실러 1호 코렉트 베이지 컬러예요. 저는 이 두 가지 컬러를 살짝 섞어서 다크서클 커버를 해줄게요. 얇게 얇게. 도톰이 올린다고 해서 커버가 잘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쪽 안 한쪽, 한쪽. 이 그린 베이스를 사용해서 홈이 붉은기를 살짝 잡아줄게요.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쿠션 21호 쿨라이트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피부 표현이 반들하게 밀착이 싹 되면서 밀착에 의해서 나는 그 광, 그런 제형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어바웃톤 쿠션이 아 진짜 제 최애 쿠션들 순위가 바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너무 완벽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쿠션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요, 여러분. 제가 방금 이 프라이머를 발랐잖아요. 이 보나메두사 프라이머가 이렇게 발라놓으면 표면이 어느 정도 고정이 되거든요. 이 모공 프라이머 제품들이요, 표면을 살짝 픽싱을 시켜주다 보니까 베이스를 밀어서 바르는 순간 이 쿠션들은 발림성을 위해서 촉촉하게 만들어요. 촉촉하게 만든 후에 살짝 시간이 지나면 픽싱이 되는 그런 제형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촉촉한 제형이 탁 찍히고 밀리는 순간 그 프라이머가 다 껴나가요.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렇게 두드려서 바르기. 이 모공이 살짝 파여있는 그 부분에도 이 프라이머가 차있는 상태로 픽싱이 돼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까지도 건드려질 수 있으니까 표면만 두드려주는 느낌으로. 일단 반쪽만 발라봤는데요. 모공이 완전 순삭됐죠. 이 쿠션 자체도 모공이 꽤 잘 되는 편인데 이 프라이머까지 바르면 지속력이랑 모공결까지 둘 다 진짜 완벽하게 잡아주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물 먹은 퍼프로 발라주는 게 정말 좋거든요. 물 먹여서 포동포동해진 이런 퍼프가 진짜 좋아요. 이 쿠션이랑 같은 제형의 파운데이션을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물먹인 퍼프로 확실히 이쪽보다 이쪽이 살짝 더 광이 돌죠. 같은 제형인데도 이렇게 도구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피부 표현이 달라진답니다. 이 물 먹여서 쓰는 퍼프 자체가 약간 야들야들하고 블렌딩을 정말 잘 시켜주거든요. 여기는 밀착 매트 광이 돌고 약간 더 수분광이 더해진 느낌? 쿠션 퍼프로 커버력을 살짝만 올려줄게요. 카메라가 꺼져 있었지 뭐예요. 롬앤 스트로베리 밀크 이거를 콧등도 컬러감 살짝 넣어주고 비오브 모브 가든 제가 정말 잘 쓰는 거 이것도 볼 앞쪽에 전체적으로 바르고 원래 요 밑에 있는 건 퍼프로 해주는 게 더 잘 되긴 하는데 저는 그냥 귀찮아서 쓴 브러쉬로 같이 해줍니다. 이걸로 포인트 컬러를 살짝 입혀주고 요 컬러는 콧등까지는 안 올게요. 요렇게. 그리고 눈두덩이도 살짝 컬러감 이어줄게요. 이 컬러가 발렸다라는 느낌보다 이렇게 톤만 살짝 어우러지는 정도로. 그리고 여러분 셰이딩하면서 베이스가 벗겨지거나 까지거나 오돌도돌 발리거나 하시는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여기서 또 팁을 드려보자면 이 파우더를 사용을 할 건데 제가 사용할 브러쉬는 피카소 133 브러쉬. 이렇게 하면 흔들릴 정도로 <laughs> 후들후들한 파우더 브러쉬예요. 파우더를 묻혀서 브러쉬에 통통통 하면서 양 조절을 해줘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이쪽만 뽀송하면 좀 이상하니까 전체적으로 가볍게 살짝씩 이어주세요. 이 피부 표현 마무리감을 이어준다는 생각으로 이쪽 팔자 라인 이쪽도 유분이 잘 나오는 곳이라서 같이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하고 나면 쉐딩이랑 하이라이터가 훨씬 잘 예쁘게 올라가요. 쉐딩할 브러쉬는 피카소 224번 브러쉬로 가장 연한 컬러 여기다가 저는 고르게도 만들어주고 양 조절도 해주고 이렇게 쓸 때도 브러쉬를 너무 힘줘서 하지 않게끔 정말 솜털 같은 느낌으로 가볍게 가볍게 터치해주시는 거예요. 톡톡톡톡 얹듯이 얹어주듯이 여러 번 터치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요 브러쉬로는 큰 틀을 잡는다는 느낌으로만 저는 너무 일자로 끊는 것보다 살짝 콧등을 끊어주는 걸 좋아해요. 여기가 동글동글 하이라이터가 맺혀 보이도록. 그리고 이 컬러로 턱 쉐딩 전체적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저번 초보 탈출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었는데 저는 이런 스튜디오 17333 브러쉬 요거 요렇게 총알 모양이고 힘이 그렇게 땅땅하지 않은 그런 브러쉬예요. 요거를 요 중간 컬러 있죠? 요거랑 요거랑 23호, 25호 정도 되시는 분들은 요런 컬러 섞어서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요 두 가지를 섞었을 때 깊은 음영 컬러가 저한테 딱 맞아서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조금 더 깊고 섬세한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저는 이쪽 경계를 살리는 걸 좋아해요. 요 눈 앞머리 하이라이트와 콧대 음영이 끝나는 가장 진한 부분. 그리고 하는 김에 애교살도 이런 아이브로우 브러쉬로 하면 훨씬 쉬워요.
에스쁘아 하이라이터 Seashell 컬러로 예쁘죠? 아까 powdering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이 하이라이터도 훨씬 더 예쁘게 올라가요. 그쵸? 턱 앞쪽도 같이 정샘물 아이섀도우 스몰 브러쉬로 똑같이. 아까 쉐딩으로 이 경계 나눴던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맞은편에 또 라인 정리해주면서 서로 강조되어 보이게끔 이렇게 하고 아이 메이크업이랑 립 메이크업 후딱 끝내고 올게요. 오늘 제가 이런 요철이 많고 모공 있고 그런 피부 타입이신 분들께 매끈하게 피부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팁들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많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정리해서 가져와 봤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모두 모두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